오늘은 아무래도 호프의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하. 오늘은 궁금했던 치킨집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오늘 점심을 좀 늦게 먹었기 때문에 배가 확 고프진 않거든요. 이럴 때는 치킨이죠. 왜요? 뭐 배 안 고플 때 먹는 게 치킨 아닙니까? 에? 간식처럼 탁탁. 에? 그리하여 오늘은 토곡이라고 불리는 동네 부산 연제구 연산동 토곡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망미주공하고 온천천 사이쯤이라고나 해야 될까요? 오늘은 이제 또박기사님이 있기 때문에 호프 한잔 때려야 되겠어요. 어 뭐야, 앞에 웨이팅 아니겠죠 설마? 에헤이, 일단 가서 한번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있습니까?
아니, 전화 안 하셨죠?
아 예, 전화 못했는데.
자리 없는데.
아, 자리 없어요?
응.
그럼 기다려도 안 나와요?
저분들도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일단 일단 기다릴게요.
그러실래요?
예. 아 이건 많이 기다릴라나? 이 집입니다. 동네에서 사랑받아온 치킨 호프집 베테랑 치킨 호프입니다. 캬, 아포칼립스 감성, 워킹데드 감성 낭낭합니다. 아 요요 한양스토어 앞이에요. 정겹죠? 이야, 이거 폰트 다 다른 것 봐서 일단 확실한 건 프랜차이즈는 아닌 것 같다. 아 아까 비어있는 테이블이 하나 있었는데 이분들이 예약하고 오신 거였군요. 전화를 하고 와야 되겠구만. 여여여여, 죽어라 죽어라. 저기 아 됐나요? 자리 났나요? 네. 아 딱 이십 분 기다렸네. 그럼 들어와 볼까요? 어, 왔어요. 도토리라고 적혀있네 책상에. 자, 어휴, 바로 나왔어요. 기본 세팅. 저희 후라이드 양념 반반하고 똥집 튀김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좀 기다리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걸 또 기다려야 돼요.
<laughs> 메뉴입니다. 사실 뭐 고를 것도 없어요. 반반하고 똥집이 다고요. 뭐 그 흔한 간장치킨이라든지 매운 치킨, 뿌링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뭐 맛의 선택의 폭이라든지 순살이 없는 것은 고려사항이 좀 될 수가 있겠네요. 야, 음료수가 천 원이야. 생맥은 카스군요. 이제 이런 동네 치킨집도 거의 이만 원이다. 사라다는 역시 케이어네즈죠. 아 사라다 좀 신경 쓰일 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아 thousand dressing salad. 치킨 뭐 꼬다리마 버러이마. 그리고 소금하고 양념장입니다. 이 내부입니다. 저는 이렇게 홀 테이블이 네 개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안에 공간이 조금 더 있더라고요. 이모님들이 많이 바쁘시네. 지금 포장 손님들도 많은 것 같아요. 아 안에 테이블이 두 개네. 뭐 사라다?
어.
어.
이걸 몸을 잘 아시는 분이지. 원래 야채를 먹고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 게 순서거든. 근데 이걸 안 주는 집이 있어?
에이, 요즘 다 주지 않나?
아니 근데 이렇게 준다? 그러면 이게 밸런스가 맞다는 거야. <laughs> 영양학적으로.
뭐 나는 몸신이다 이런 데서 나오셨어요? <laughs> 그럼 어떻게 사이다로 할 거가?
사, 사.
아 사로 가자. 그러면 사로 가고 나는 생맥 오백. 여기가 그래 분위기가 소맥을 부르네요.
왜냐면 요즘 프랜차이즈는 이걸 안 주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게 <laughs> 우리 몸이 야채를 먼저 먹.
또 시작이가. 몸에 좋으려면 백숙을 자시해야지요. 이야! 손가락과 젓가락.
응? 저게 뭐고? 뭐 글귀들이 적혀있네. 저 위에 좋은 말들이 많이 나와있다. 나도 참고 너도 참자. <laughs> 온다 온다 좋은 일이 다 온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된다 된다 더 잘 된다. 어, 좋은 말들이네.
이거 먹어라, 영양학적인 <laughs> 측면에서.
그래 그래. <laughs> 영양적인 측면으로다가 먹어줘.
야채를 먼저 먹어야 돼.
와, 안 비비고 바로 가네. 어, 이건 또 무슨 일?
난 이런 건 잘 안 비비는데.
어, 그래.
비율이 좋다.
케이오네스 똥집이 싸네. 오천 원. 아, 물론 똥집을 서비스로 주는 집도 있지만서도요. 음, 네, 요거는 이거 보이는 맛이고요. 근데 양배추가 쬐매 마르긴 했다. 아, 사장님, 저희 사이다 하나, 생맥 오백 하나 주십시오. 네. 어, 자리 명당일세. 감사합니다. 더 더 더 더 더 더. 아, 내 거 아닌가?
한 개 더 달라고요?
<laughs> 아, 아니요, 하나만. 네, 감사합니다. 그래, 요새 날씬하고 세련된 그런 잔들도 많이 나오지만 역시 늠름한 자태보소. 생맥 오백입니다. 사천 원. 오늘만큼은 스텔라 아르투아 대신에 요건기라. 꽈깔깔깔깔깔깔 푸슈. 아오, <laughs> 뭔데? <laughs> 베테랑. <laughs> 아이고, 거품도 어디 갔노?
내가 죄짓지 말, 죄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
어. <laughs> 어, 근데 내가 아직 그거 안 봐서 모름. <laughs> 이 맥주는요 물처럼 잘 넘어가요. 오. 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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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같다는 말이 아니라 좀 이 뭐랄까 추억의 맛? 그 왜 대학가 호프 맛 있잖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왔다, 내 소화제. 닭똥집입니다. 오천 원. 아, 또 주셨네. 아. 오. 아니, 언제 가져다 주셨지? 더 달라는 말씀도 안 드렸거든요. 둘, 여섯, 여덟. 바삭바삭해 비네. 먹어보자. 이만한 에피타이저가 없지.
음, 음, 음.
어, 눈, 눈이 엄청 커지네. 아주 심플한 똥집 튀김이다. 음, 클래식 스타일. 까도도 까도도 고소하니 맛있는데요. 뭐 좀 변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땡초 같은 거 섞어서 같이 튀겨져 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니면 감자 같은 거 좀 섞어 튀겨주거나. 여긴 그런 재미는 조금 없는 편이다. 아까 여기 옆에 오신 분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서 가, 갔음. 좀 많이 밀려가지고 한 시간 걸린다.
아, 어, 얘는 근데 이거 소금 안 해도 거의 뭐 간이 돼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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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특이한 게 있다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아는 그 똥집?
맛있다.
<laughs> 약간 막, 막, 와, 막 특별한 건 없는데 그냥 음, 에피타이저
맛있네. 이런 건 약간 팝콘 치킨처럼 계속 씹어 먹으면 계속 먹는다, 이거.
그런 느낌이라 오징어 눈알처럼.
어.
음, 음, 아, 중독성이 있다.
음. 이거 뭐 계속 먹겠는데?
음.
이런 거는 맛있죠.
근데 가마치 똥집도 은근히 배고플 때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차 안에서 주워 먹으면 진짜로 맛있어요. 양념을 미리 약간 맛볼 수 있지. 이야, 퇴근남 유경호님께서 정말 맛있게 드시더라.
음, 아, 양념이 베테랑이구만. 이 추억의 맛이에요. 달짝지근하고 마늘 향이 감돌면서 너무 걸쭉하진 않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추억의 양념 맛이구만. 클래식이네.
생각나나? 통닭이 사천오백 원 했을 때.
응? 그런 기억은 없다. <laughs> 한 가지 확실한 건 짜장면이 천오백 원 했던 건 기억난다.
아, 근데 나는 치킨이 사천오백 원 했는 게 기억이 남아.
어.
야, 이거 오늘 막 Back to the future네. 희망의 호프.
아.
마늘 양념 옛날 치킨 맛 나네.
음, 지금 딱이다. <laughs> 스낵이네, 스낵.
음.
약간 이제 닭이 롱폼이라면 얘 약간 쇼츠. 톡톡. 근데 왜 저거 안 주는데?
아니 이거 근데 딴 테이블에도 없는 거 보니까 이 간식으로 드시려나. <laughs> 그래, 여기 포장 손님이 많나 보다. 저렇게 포장되는군요.
어떤 걸, 어떤 걸 할까?
마지막 남은 하나.
<laughs> 아, 소금입니까?
나는 소금파입니다.
아.
야, 식으니까 더 바삭해지노.
똥집 하나 해줄라요? 똥집도 기다려. 아, 안주 씨 맥주 주소.
오, 나왔다 나왔다.
바로 나옵니다, 양념. 같이 찍, 같이 찍으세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야, 후라이드 한, 어? 우리 반반 시켰는데? 아, 이게 반반이구나. 이렇게 나오니까 꼭 한 마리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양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이게 반반이야?
오, 반반인데 양 많네.
후라이드 반 양념 반입니다. 만 구천 원. 보자, 이 정도 크기 닭이면 딱 각이 나오거든요. 이건 몇 호냐면요, 졸호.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어, 근데 껍질은 노르스름하네요. 이 카레 향은 지금 전혀 안 나거든요. 어, 근데 덩어리가 왠지 좀 큰 것 같긴 합니다. 야, 이 양념은 지금 보기만 해도 껍질이랑 양념이 그냥 아주 혼연일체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 별 생각 없이 하는데 이거 군침이 싹 도네.
와, 이 다리가, 와.
난 날개, 날개 좋아하는.
오.
다리가 거의 뭐 반 펼쳐진.
아, 뜨거라.
뜨겁나?
뜨거워라, 뜨거워라.
아, 여러분들은 저같이 이렇게 원초적으로 달려들지 마세요. 그래, 집게 포크 주는 데가 사실 편하긴 한데.
날개스.
그래, 날개를 좋아하대.
음, 이런 맛이 그리울 때가 있다.
<laughs> 그리운 맛.
<laughs> 음.
아, 저는 다리부터 먹는 타입이고요. 이것은 원만하게 합의가 된 다리입니다. 오호.
음,
이런 건 약간 시장 통닭 맛이라고 하는 건가?
그러네.
응.
음, 여기는 염지를 강하게 안 하는 스타일이구나. 그리고 튀김옷에서 주방에 오늘 바쁨이 느껴져요.
음, 생각보다 안 짭짤하네.
어, 생각보다 안 짭짤하다.
간이 미리 많이 안 돼 있는 스타일이다, 의외로.
제가 좀 짜게 먹긴 해요.
근데 난 이게, 나는 이게 좋다.
음,
왜냐면은, 이제 치킨집에서 이거를 주잖아. 보통은 여기가 너무 간이 세게 돼 있어서 쟤를 찍어 먹을 기회가 없는데, 이건 딱 찍어 먹으면 맛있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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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그게 무슨 말이고.
음, 진짜, 진짜 클래식이다.
음.
<laughs> 아, 뜨거.
음, 그렇구나. 아, 오늘은 좀 바쁘셔서 그런지 껍질에서 조금 기름기가 나오긴 나온다.
음. 그래서 치킨은 안 나온 치킨이지. <laughs>
뜨끈뜨끈한 치킨.
음, 맛있다, 여기 구이.
보자. 오, 이거 좀 야들한데? 이거는 분명히 손에 전해오는 감촉의 허벅다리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음. 아.
맞네. 아, 이게 맛있습니다. 아, 그래 여기는 그러고 보면은 뼈통이 따로 없군요. 쪽팔털기. 그래요, 확실합니다. 카레 향은 저는 느껴지진 않아요. 이거는 의무적으로다가 퍽퍽살도 한번 먹어봐야 한다. 음, 아까 다리살은 사실 촉촉함을 못 느꼈는데요. 가슴살이 오히려 더 촉촉하네요.
그래도 여기는 가슴살이 되게 촉촉하다.
아, 이게 근데 약간 조각을 잘 낸 것 같다. 왜냐면 가슴살이 너무 퍽퍽하게 크게 한 덩어리로 있으면 먹기가 좀 어렵거든.
음. 음. 음.
근데 뭔가 이 조각을 잘 낸 느낌?
그러네. 얘도 네, 조그맣게 조각돼 있어.
응. 어.
여긴 약간 첫 입에 와 이건 아닌데 약간 계속 먹게 되는 느낌이네.
어.
양념도 먹어보자. 이거는 닭가슴살 먹.
야, 이것도 막 푹 절여졌네. 젓가락이 쑥 들어갑니다.
음.
음, 쩔은 맛. 기름에 쩔은 맛.
그래, 여기가 닭가슴살이 진짜 촉촉하다.
음, 그리고 이 양념은 예전에 그 처갓집 맛이 나는데 근데 오늘 기름이 채 다 못 빠진 것 같아요. 오늘 바쁘셔서 그런지. 음, 무는 단단한 스타일이에요. 희발이가 없지가 않다.
먹어봐봐.
나는 약간 날개 좀 먹겠습니다.
음, 네.
아, 선호에 따라서 날개와 다리 각각 두 개씩 먹기로 했어요.
음, 음.
<laughs>
음.
약간 옛날 양념치킨 맛이면 약간 이런 딱 이 맛 아이가?
음. 음, 그러니까 막 양념 맛이 진하진 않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부드럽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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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근데 좀 느끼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다.
기름기 때문에.
음.
이 조각을 잘 냈다.
아, 이 양념 맛도 참 괜찮은데 오늘만 그런지 몰라도 끝에 기름 맛이 좀 남는다. 아, 요거 맛있는 부위네. 아, 여기 통닭은 다음에 안 바쁠 때 한번 와봐야 되겠다. 그래, 매운 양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허전할 수도 있겠군요. 어이, 벌써 다 드셨네요. <laughs> 진짜 단골분이신가 보다.
깔끔하게.
그래서 둘 중에 다음에 와서 먹어야 돼. 하나만 시킬 수 있어. 그럼 뭐 먹을래?
어? 왜 그런 거지? <laughs> 반반이 있잖아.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렇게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해보라고?
둘 중에 무조건.
와, 니는 준비가 돼 있나?
근데 어, 난 준비가 돼 있다.
그러면 하나, 둘, 셋을 같이 해볼래?
어.
하나, 둘, 아, 맞네.
하나, 둘, 셋. 아, 그러니까 난 약간 제일 맛있는 걸 마지막에 먹거든. 그래서 이 둘 중에 남았는데 뭘 먹을까 생각했을 때 마지막에 먹고 싶은 게 우선순위야.
오케이, 먹어라.
<laughs> 아니, 나 먹으라 먹으라.
아니, 먹으라, 먹으라.
<laughs> 그러려고 말한 거 아닌데.
아, 아니, 아니, 먹으라.
아니, 나 <laughs> 내가 먹을 거다. 아니, 그래서 그렇게 말한 게 아니랄까.
아, 아니야, 먹으라, 먹으라, 먹으라. 나는 아무 상관없어.
<laughs>
완식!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래.
<laughs>
보자 가자 계산하자.
아, 사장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이만 구천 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혹시 여기는 몇 년 정도 된 곳인가요?
네?
예, 영업하신 지 얼마 정도 되신 곳이에요?
한 이십팔 년 됐나?
이십팔 년? 아.
애가 나오는데?
네.
원래?
돼요?
응.
예.
어, 되네.
아, 참네.
<laughs> 그 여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먹을 수 있어요?
다섯 시에서 열한 시.
아, 열한 시. 쉬는 요일은 없.
일요일.
일요일 쉬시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어, 저쪽으로도 나갈 수 있네.
뭐 먹어 갑자기 two step이고.
잘 먹었습니다.
근데 나 찍었나?
잘 먹었습니다. 어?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제대로 클래식한 간판 맛집이다. 진짜 예전 생맥 감성, 호프 감성 제대로 느낄 수가 있었고요. 처음에는 어, 뭐 그렇게 싼 것 같지도 않은데 했는데 반반 나온 게 굉장히 푸짐했다. 무엇보다 향수를 자극하는 이런 분위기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일단 선택의 폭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순살도 없고 매운맛도 없고 똥집을 제외하면 다른 사이드 메뉴도 없고요. 뼈통도 없고 포크랑 집게도 없다. 그리고 오늘 특히 좀 바빠서 그런지 기름이 채 빠지지 않은 느낌이 있었어요. 마지막 향에 기름 맛이 감돌았다. 그리고 염지가 많이 안 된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좀 간을 짭짤하게 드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소금을 많이 찍을 수도 있다는 점. 아 그래, 여기 뻑뻑살 가슴살이 참 촉촉했다는 거 좋았습니다. 배달 치킨들이 요새 맛있죠. 물론 편하고요. 여기는 배달 치킨은 비교도 안 됩니다. 이런 것보다도 편하디 편한 내 친구가 이 주변에 살고 있다 그러면 나온나 호프 한잔 때리자 할 때 좋겠습니다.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연제구 추룹 츄릅켠 닭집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그럼 오늘도 맛있었어요.
방금 여기서 한 거 찍었나?
왜, 뭐?
아, 이거, 이거.
<laughs> 해봐라, 뭐 뭔데? <laughs> 아까부터 그거 아니거든. 캐, 켄드릭 라마 그거 아니거든. 이거나 봐봐. 얘가 이렇게 two step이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뭐 하는데?
아, 요새 유행하는 거.
그거라고? Two step, two step.
어깨를 막 이렇게 하는 거.
하, 잘 먹었네.
아, 배부르다.
<laughs> 배부르다.